역 바로 옆 쪽방촌 화장실.
주무시네. 아니, 너 벌써 주무시네.
칠십 대 여성 두 명이 이미 자리를 잡고 있다.
안녕하세요, 선생님. 저 여기 문간에서 하루만 자고 선생님들이랑 좀 얘기하면 안 될까요?
겨우 허락을 받았다. 그들이 고민한 이유, 눈에 띌까 봐였다.
쪽방 사람들이 이제 화장실에서 자면
뭐라 그랬어? 쫓겨나.
그러게.
요새는 쫓겨나.
그래서 난 자신이 없지.
누가 쫓아내요?
아니, 쫓아내는 것보다 어, 경찰에 막 신고를 해.
왜
경찰을 데리고 왔어. 쪽방 사는 여인이. 나가야 하지 않냐. 왜 여기냐고. 그래갖고 아.
다 쫓겨났었어, 우리.